메시 일로 일로.
어디가 제가 곁에 힘을 높여드리죠.
근데 내가 도와줄게. 바로 가자. 멜시 살려야 돼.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Q 너무 높은데?
삼, 이, 일, 일 라운드.
파이팅.
점령하십시오.
공격력 증폭.
이거 거점 갈게요, 거점. 얘네 윈선? 얘네 윈자예요. 윈자에다 불이다. 윈선 쳐줘봐 이거. 안돼 안돼. 이거 너 이 층 먹어줘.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자리 다 먹었는데? 주방 줘봐.
여기 와야 되는데?
윈선 밀어봐 저거. 혼자다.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아, 윈선 던진 것 같은데? 윈선 필.
윈스턴 필인데?
메르시 치료를
겐지 실패 없다. 겐지 치는 중.
일단 빠졌다 일단 빠졌다.
시작합니다.
필.
윈스 필.
나 주방 있어.
주방 줘봐. 딜라인 긁는 중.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형 뺐다. 나 케어.
저는 이걸 못 못 받아. 나
말끔히
겐지 원.
피해, 나 이거 살리면 되는데?
치료해드릴게요.
나 주방 있어.
줘봐. 겐지 원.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 안 보이는데?
잘 살렸다. 나이스 부활.
강화 중.
트레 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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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날 좀.
주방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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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느껴본 적 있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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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주방 줘봐.
주방 있어.
트레.
주방 있어. 아 왼쪽 자리 왼쪽 자리 왼쪽 자리야.
절 잡냐? 빼자 빼자. 어쩜 먹자. 얘네 겐트라서 저희 계속 팀싸움 걸면 이기거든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근데 우리 메르시라 좀 힘들긴 하다. 이거 메르시니 겐지나 윈스턴 공격 주라. 우리 위도 보러 간다.
나 용검 칠게.
아이고.
나 용검 칠게, 나 용검.
내 윙으로 먼저 열어야겠는데? 주방 되냐?
주방 가는.
주방 줘봐.
당신의 능력이 영웅 죽지 않아요.
겐지 겐지 필.
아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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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하나원.
컷이야.
공격을
노리콜.
공격력을 올려.
잘해 잘해보자. 자리야.
우리 아나 살리는 중.
자리야 원.
우리 아나 죽는다.
아, 잠깐만요.
우리 다시 싸워요.
할만한데?
거점 걸만해?
곧 치료해드릴게요.
천천히 해봐. 나 키워줘.
공격력을
자리야 원.
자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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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필.
제 몸 상태는 최상이에요.
나 피 오십이야. 나이스. 나이스. 얘네 나노 뺐어요? 나노에다가 뭐 뺐지? 이거 위도님 이거 최대한 안 물리게만 하고 계속 때려줘 봐봐.
어, 포인트도 빠졌고 윈스턴 공도 빠졌고.
제가 지켜드릴게요. 괜찮아요?
전타를 레드.
거리 안 된다.
어디가 아프세요?
봐봐.
아, 빨리, 빨리, 빨리.
나 다 걸렸는데 이거 나노 겐지 안 돼요?
주방 걸렸어요?
나이스.
나이스.
인스. 나이스. 트레 한명 나이스 떴네.
내게서 숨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아.
일 대 영.
버스 달달하다.
아는 기계인 사람을 내가 왜 믿어야 하지?
윈스 할게요. 어차피 우리 메이시니까.
삼, 이, 일.
파이팅.
이거 위도님 이거 안, 안 되면 그냥 다른 거 들어도 돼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맥크리나 애쉬나 트레 같은 거. 위도
한번.
절 믿으세요.
힘들긴 할 거야. 얘 윈스 쓴다 얘네도. 이러면 게이드. 윈스 쳐봐.
기다려봐.
어, 야, 주방 줘봐. 자리 다 먹자.
나 주방 가자.
주방 줘봐. 자리 다 먹자, 이거. 얘네 스킬 없어.
강화 중.
자리 다 먹자.
아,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우리 위도 불려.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 저거, 아, 저거 밀렸다.
제가 왔어요.
진짜 잡을 수 있어. 천천히 이거 위도님 조심. 여기 자리만 먹자.
나 주방 있어.
공격력 증폭.
이거 오른쪽 죽겠는데, 저거.
오른쪽.
아, 이거 치자. 뽕뽕 없어?
치는 중, 치는 중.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어, 윈스 주방 줘봐.
주방 줬어.
나이스, 아나님.
주방. 주방 빨았어, 주방 빨았어.
위도님. 옆에 트레.
공격력을 높여.
트레 막는 중. 트레 원. 트레 이렇게. 네.
기다려봐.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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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공격력 증폭.
지금 간다고? 나이스.
주방 줬어, 주방 줬어.
지원
윈스턴 뒤에 반피야.
나이스, 잘 갔다.
클레 다 컷.
뒤, 뒤, 뒤 봐.
디바부터. 디바원. 성원아원.
아, 이거 찾는 거.
강화 중. 제가 돌봐드리죠.
이거 그냥 발키리 키고 나 윙궁으로 뒷라인 교환해줄게요. 이거 좀 빠져봐.
잘 알겠습니다.
한 칸 빼자. 한 칸 발키리 지금.
나 이거 주방 안 줬다.
영웅 죽지 않아요.
어. 어, 잔다. 얘 죽겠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스펠.
프리언. 아나.
공격력 증폭.
디바원. 디바퍼. 이거 살 수 있어? 나 뺄게, 나 뺄게, 알아서.
기다려봐.
이쪽 살기만 하면 돼. 내 메시 일로 일로.
어디가
할만하다. 어, 우리 메시만 케어. 나이스, 나이스. 이런 게이드. 야, 잠, 조심. 이것만 안 죽으면 돼. 이것만 안 죽으면 돼. 이것만. 제발 메시님.
맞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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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게.
나이스. 야, 왜 그래, 왜 또 죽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저 부활하고 가자, 부활하고 가자. 부활하고 가면 돼. 내가 도와줄게. 부활하고 가자.
제가 곁에 있어.
부활해요, 부활.
윗선 윗선.
눈금으로 가면 돼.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나도 채워봐.
강화 중.
아, 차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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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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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만 잡으면 돼, 이러면. 겐지컷, 할만해. 썰도, 썰어도 제발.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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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야, 나도 줘야 돼.
본때를 보여주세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나 잔다. 제발. 맥클 올려. 지금 안 하자면 개꿀. 아나원.
자, 못 잡아.
아나카, 아나카. 나케야.
치유의 몸 가.
거점 트레. 야, 나 힐 좀요. 아나님 뒤에 힐 좀 제발. 있어, 있어.
공격력 증폭.
주방
지금 쳐야 돼. 오는 거 봐. 발키리 켜, 발키리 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윈스펠, 윈스펠, 윈스펠.
루시우도 왔어요, 정면에. 루시우 원.
저 불붙었어요.
배터리 중, 디바원.
왼쪽에 트레, 왼쪽 트레 펄스 조심. 이바카.
슈반.
트레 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나이스, 지지.
지야.
좋아요.
와, 메르시 활용 개 잘한다.
최고의 플레이.
어, 근데 아, 아까 약간 소름 돋는 게 뭐냐면 나는 맥크리 버리고 갈라 했거든? 근데 그 맥크리까지 사소한 사소한 건 아니지만 일단 트레를 잡은 상태고 우리를 좀 더 이득을 많이 취하고 가자라는 마인드가 너무 좋아. 와, 어, 도와줄게 부활해. 와, 이거 나 이거 유튜브에 올리고 싶다. 와, 약간 소름 끼쳤어. 근데 너무 나 간만에 이십삼 시즌 만에 소름 끼친 거 오랜만이다. 저런 판단 역시 괜히 하이 랭커가 아니라니까. 일반 유저였으면 더 놀라운 거고. 어, 상황 판단 저게 저게 뭐냐면 여러분들 저게 킬 로그라는 거예요. 킬 로그를 진짜 잘 본다라는 뜻이지. 저게 저게 탱커지. 아, 나도 덕분에 게임 너무 편하게 했어. 와, 말은 한마디도 안 했지만 당연히 아, 저기 메르시님 혹시 뭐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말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 그것도 아니고 그 거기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활용해줘서 감사하지. 탱님들도 든든하게 했지만 딜각 안 주고 용검 다 피하는 메르띠도 멋있었다고? 아이, 고마워요. 그렇게 말씀해줘서 고마워요.